안녕하세요. 섭이꽃꽂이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섭이의 구월 둘째 주 성전 꽃꽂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재는 감사라는 꽃말을 가진 핑크 카네이션, 성실과 진실이라는 꽃말을 가진 소구, 변함없음을 뜻하는 은사철을 사용하여 꽃꽂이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은사철을 이렇게 사선으로 꽂아서 꽃꽂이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선을 사선으로 점점 낮게 꽂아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네이션을 은사철 나란히 꽂은 사이에 이렇게 앞으로 얼굴이 보여질 수 있도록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네이션도 점점 낮게 꽂아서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은사철을 이렇게 낮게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밑으로 꽂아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국을 카네이션 사이에 밑으로 이렇게 짧게 꽂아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국의 얼굴이 이렇게 앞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꽂아보았습니다. 더 짧게 꽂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사이 뒤쪽에도 소국을 하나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국을 길게 이 카네이션 선에 따라서 뒤쪽에서 앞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이렇게 꽂아보았습니다.
여기 앞부분에 비어있는 부분에도 소국을 이렇게 채워서 꽂아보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소국을 이렇게 카네이션과 은사철 사이에 뒤에서 앞쪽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꽂아보았습니다. 쪽 뒤쪽에서도 조금 더 짧게 이렇게 꽂아보았습니다. 아래쪽에도 짧게 꽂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카네이션을 쪽 부분에도 한 송이 꽂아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쪽 가운데 쪽에도 카네이션을 한 대 꽂아서 이렇게 얼굴이 앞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꽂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요 비어있는 공간에 카네이션을 한 대 조금만 짧게 꽂겠습니다. 이렇게 꽂아서 같은 라인의 얼굴이 사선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꽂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이렇게 꽂아 보았습니다. 은사철 사이에 소국을 이렇게 꽂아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에 소국의 이 몽우리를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꽂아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뒤쪽에서도 하나 꽂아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은사철 잎을 앞쪽에도 꽂아 보겠고요. 은사철 잎을 요 카네이션과 소국의 가운데 짧게 이렇게 꽂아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카네이션을 이 소국의 부분에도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얼굴이 앞으로 보여줄 수 있도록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소국을 이렇게 꽂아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은사철을 요 비어있는 공간에 이렇게 채워서 꽂아 보았습니다. 그리고 소국을 요 비어있는 부분에 소국을 한 대 이렇게 꽂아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사이에 이렇게 꽂아서 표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성도님들이 주님에 대한 감사가 변함없이 진실하다는 것을 오늘의 카네이션과 소곡으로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꽃꽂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